네, 장관님 저기 화면 좀 보세요. 이게 지금 2023학년도 신입생 지원자 0명인 학교의 학과입니다. 여기 잘 보시면 대부분 다 정시도 있고 저 수시도 있고 그래요. 네, 여기에 있는 게 33개 학교인데 대부분 다 지방에 있는 대학들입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네.
대학 위기죠. 대학 위기가 심각하죠.
네, 맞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해결이 불가능합니다. 그죠?
네.
제가 볼 때는 이 대학의 위기를 해결하려면 임시 방편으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대학 혁신 마스터 플랜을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이 혁신 마스터 플랜에는 두 가지가 전 들어가야 된다고 봅니다. 하나는 그 대학의 교육의 질을 어떻게 높일 것인가. 또 하나는 대학의 공공성을 어떻게 높일 것인가. 저는 이 두 가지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어떤 것도 대학이 봉착한 위기를 해결할 수 없다고 보는데 지금 교육부 장관께서는 이 고등교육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서 두 개의 처방전을 내놨어요.
네.
하나는 자유를 확대해서 규제 완화해서 자유를 확대한다는 거하고 하나는 지자체의 고등교육의 권한을 대폭 이양한다는 거예요. 그죠?
맞습니다. 네.
네, 이렇게 내놓으셨습니다. 근데 과연 그게 실질적으로 대학 위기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그 아까 요 표에 보면 신라대 같은 경우는요, 최근에 신설된 학과예요. 그리고 링크 플러스 사업 있잖아요. 여기에도 선정된 학교고 기업체 장학금 준다고 했는데도 빵명인 거예요. 0명인 거예요. 이게 첨단 지금 학과 정원 조정 자율로 확 풀어놨잖아요.
네. 네.
이게 과연 뭐 약발이 먹히고 있느냐. 점검 근본적으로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작년 12월 16일 날 보도자료에 대학 설립 운영 4대 요건 주요 개편 운영 내용 보도자료 내셨던데 거기에 보면 저는 여러 가지 다 문제인데 두 가지만 얘기하겠습니다. 하나는 교원 기준 완화를 대폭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특수한 어떤 전공에서 저는 겸임 교수 초빙할 수 있다고 봅니다. 초빙 교수, 겸임 교수. 그런데 일반 대학의 겸임 교수, 초빙 교수 비율을 완화했죠.
네네.
네. 그래서 이제 대학의 교육의 질이 높아지려면 사실은 교원의 그 대학 교원의 질이 수준이 전문성 이런 게 되게 높아져야 되는데 거꾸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겸임 초빙 교수가 훨씬 더 많아질 거고, 그다음 1인당 그 지금 학점 담당 교수 학점 그 담당 시수를 제가 봤어요.
근데 지금 그 겸임이나 초빙이나 시간 강사가 거의 30% 이상 정도 대부분 평균적으로 보니까 이상 담당하고 있어요. 이렇게 불안정한 사람들이 학문적으로 단련되지 않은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자꾸 확대된다면 과연 대학 교육 질이 높아질 것인가. 이 부분하고 또 하나는 산업 우리가 대학 교육을 뭘로 볼 것인가에 대해서 저는 장관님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묻고 싶은데 대학이 산업 그 분야에서 요구하는 인력을 조달하는 곳이어야 되나요? 아니죠.
네, 산업과 사회에 요구하는 인력들이죠. 그러니까 뭐 꼭 산업만 한정 지으면 안 되죠.
지금 문송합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문송합니다.
네네네, 들어봤습니다.
예. 인문사회학과 폐과되는 거 지금 전국적으로 다 수도권 지방 할 것 없이 공통현상인 거 아시죠?
네네.
스티브 잡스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십니까?
압니다. 네.
예? 인문학과 기술이 만나는 곳에 애플이 있다고 했어요.
네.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첨단, 첨단, 첨단 외치면서 대학을 순전히 그 산업계 요구에 부응하도록 이런 식으로 정원 다 풀어주면 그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거기다 또 대부분의 경우 수도권을 몰릴 수밖에 없어요. 이런 상태로 과연 교육부가 고등교육 정책을 내놓으면서 대학 위기를 해결할 수 있다고 본다는 게 저는 너무나 끔찍한 사실 상황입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레고랜드 사태 아시죠?
네네.
예. 레고랜드 사태 김진태 도지사가요. 경제에 전혀 그 전문성 없는 사람이 강원도지사의 권한을 행사해가지고 국가 경제 전체를 지금 위기에 빠뜨렸어요. 그거 수습하는데 이 엄청난 돈이 들었습니다. 국민 세금이 들었습니다. 알고 계세요?
네네.
그런데 헌법에서요, 유일하게 전문성 규정되는 게 교육이에요. 근데 지금 지자체장들한테 대학 교육의 권한을 다 주겠다는 거예요. 예산제, 재량, 그 운영권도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김진태 도지사가 레고랜드 사태로 인해서 강원도를 넘어선 경제, 전국적인 경제 전반에 문제를 야기시키는 것보다 저는 더 심각한 일이 벌어졌다고 봅니다. 저는 국가가 오히려 이 고등교육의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요, 국가의 책임이 강화돼야 돼요. 이거를 자율이라는 이름하에 전국적 안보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고 고등교육에 대한 전문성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은 이런 지자체나 지방에다가 권한을 다 이양하는 건 국가 책임을 전 전가해서 알아서 해라. 책임을 지자체가 져라. 대학이 져라. 저는 이렇게 가는 아주 최악의 방법을 지금 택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좀 근본적으로 제출해 놓은 지금 현재 교육부의 고등교육 혁신 방안 좀 근본적으로 잘못됐다고 보기 때문에 다시 근본적인 대책을 주셔야 돼요.
의원님, 제가 좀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공공성의 이제 문제는 사실 저희가 이제 지역에 이제 그 과감하게 권한을 이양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대학이 지역의 발전에 허브 역할을 하면서 지역 발전에 훨씬 더 많이 기여하도록 하는 중요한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자체도 정부기 때문에 지자체가 공공성을 소홀히 할 거라고 저희들 생각하지 않고요. 물론 지자체가 아직까지 그 고등교육에 대한 역량이 부족한 것은 사실이지만 결국은 국가 발전을 위해서는 지자체가 그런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교육부가 적극 지원해서 지자체가 발전하는데, 지역이 발전하는 데 있어서 정말 그 대학이 명실상부한 지역 발전의 허브 역할을 하도록 만들려면 결국은 지자체가 역할을 하도록 해야 된다 하는 것이 많은 분들의 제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그 산학 그 겸임 교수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뭐 챗GPT 뭐 오늘 얘기가 말씀 많으셨습니다만 그 개발이나 뭐 AI나 요즘은 이제 첨단 그 기술 산업들이 다 전문가들이 과거에는 대학에도 있었지만 요즘은 거의 다 이제 현장에 있습니다. 기업에 상당히 고액을 받는 분들이기 때문에 서울대학만 하더라도 이분들을 활용하기 위해서 과감하게 이제 겸임 교원으로 그 규제를 터달라는 요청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게 겸임을 많이 허용하는 것이 결코 교육의 질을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고 첨단 분야의 인재들을 교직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겸직을 허용하는 수밖에 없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요청들을 많이 이제 받아들여서 한 거고요. 그 스티브 잡스의 인문학과 그 공학이 만났을 때 혁신이 일어난다는 것은 저도 굉장히 많이 인용하는 그 방향이고요. 결국은 문이과 통합이나 앞에서 이제 얘기 나왔습니다만 앞으로 이제 그 대학들이 학과의 벽을 과감하게 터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대학에서 그 인문학도 훨씬 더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서 융합되고 하는 그런 쪽으로 대학 발전이 가는 거에 대해서 뭐 지금 우리가 지금 디자인하고 있는 링크나 또 라이즈도 그렇게 지금 이제 디자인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